친인척들이 많이 왔습니다. 기호 3번 정봉주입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보고 싶었습니다. 광주의 항쟁 정신, 항거 정신을, 항거 DNA를 갖고 담고 싶어하는 정봉주, 진심으로 광주 당원 여러분들과 함께 웃고 울며 싸우며 춤추며 금남로에서 함께 달리고 싶었습니다. 바로 이곳 광주에서 정봉주의 정치적 삶은 시작됐고, 민주당의 심장부 이 광주에서 다시 우리는 정권 탈환의 꿈과 희망을 키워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부족한 저를 컷오프를 뛰어넘고 이 자리까지 불러세운 것은 바로 당원 여러분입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정봉주를 이 자리에 불러세운 것은 이명박 BBK와 싸우다 이명박을 감옥을 보냈던 그 전투력을 인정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명박 산성을 넘었던 그 결기로 이제는 윤석열을 끌어내리고 용산산성을 뛰어넘어라. 조기 대선을 실시하라. 이게 광주 여러분들의 당원들의 명령이고 민주당 당원들의 명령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윤석열 탄핵하자고 하니까 최고위원 모두 탄핵하자고 합니다. 최전방 공격수라고 하니까 모두 다 최전방 공격수라고 합니다. 지금은 싸울 때라고 하니까 모두 다 싸울 때라고 합니다. 우리는 원팀으로 싸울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제 전북 투표율이 대표 투표율 20%, 최고위원 투표율 20% 초반, 민주당의 중심부라고 하는 전북에서 투표율이 최악입니다. 여러분, 탄핵도 윤석열을 끌어내리는 것도 정권 탈환도 참여가 없으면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우리들만의 잔치, 우리들만의 리그가 되면 우리는 또다시 저들에게 정권을 빼앗길 수밖에 없을 겁니다. 전국의 이 유세를 보고 계시는 당원 여러분, 우리의 힘은 참여입니다. 투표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귀한 시간에 주일날 이곳에 모이신 당원 여러분들의 참여를 본받고 진정으로 함께 민주당을 세우겠다는 열기, 그 결기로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반틈 왔습니다. 다시 시작합시다. 참여의 불꽃이 꺼지니까 민주당 직거래 불꽃도 꺼지고 정봉주의 지지율도 빠지고 있습니다. 1등으로 달리다가 어제 투표율이 떨어지니까 역전돼 버렸어요. 여러분, 어제는 전북의 아들 한준호가 전북에서 1등을 했습니다. 한준호 후보가. 오늘은 광주의 아들 민형배가 광주에서 1등하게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누가 1등을 하든 5명 원팀이 돼서 윤석열을 끌어내리겠습니다. 참여의 정신을 살리고 함께하는 민주당, 원팀 민주당이 돼서 현역 의원 4명, 원외 정봉주 1명이 거리의 최고위원이 돼서 당원과 손잡고 국민과 손잡고 거리의 열기를 모으겠습니다. 민주당을 살리겠습니다. 정권 탈환을 기필코 이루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호소합니다. 참여만이 살 길입니다. 하나된 민주당 참여로 이룩합시다. 여러분.
대학 4학년 때 광주 5.18 진상규명을 요구하다가 3년 동안 감옥에 갔었습니다. 광주는 제 정신의 뿌리입니다. 몇 해 전에 당의 민주연구원장을 할 때 세계적인 AI 전문가들이 서울에서 뭘 좀 해보고 싶다고 해서 저를 찾아왔습니다. 그분들을 광주에 연결시켰습니다. 전임 시장님 때 일이었습니다. 광주 AI 단지의 시작이었습니다. 제가 사랑하는 광주, 민주성지 광주가 미래의 AI의 메카가 되는 모습을 보고 싶었습니다. 강기정 시장님께서 아예 명예시민증을 줄 테니까 광주 국회의원이라고 생각하고 광주 현안을 좀 열심히 해라, 이렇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렇게 할까요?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나 광주 시민 여러분, 민주당 국회의원은 모두 광주 국회의원입니다. 민주당 국회의원 모두는 뼛속 깊이, 머릿속 깊이 광주 정신, 호남 정신, 김대중 정신을 이어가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 김민석은 그 일원으로서 반드시 여러분과 함께할 것입니다. 저는 뼛속 깊이 김대중 사람입니다. 김대중 대통령이 픽업하고 키웠습니다. 김대중 대통령께서 현직 대통령이실 때 30대의 저를 참으로 과분하게도 총재비서실장을 시키셔서 참 많은 일을 시키셨습니다. 97년 정권 교체를 하는 대선 내내 김대중 대통령 승용차에 바로 옆자리에 앉아서 한 달을 다녔습니다. 다른 이유가 없었습니다. 그냥 막내니까 말동무해라 이렇게 하던 거였습니다. 당선을 확신하던 투표 전날 저녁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김옥두 의원님과 함께 대통령께서 좋아하시는 짜장면을 먹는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때는 총재님이라고 불렀죠. 총재님, IMF로 나라가 이렇게 어려울 때 나라를 구하시라고 하늘이 그렇게 많이 떨어뜨리셨나 봅니다. 근데 그때 모습을 제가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지? 그러면서 울컥하고 식사를 못 하시더라고요. 김대중은 고난의 정치인이었지만 그 고난을 이겨내고 나라를 살렸습니다. 김대중이라는 정치인을 광주와 호남이 그리고 민주당이 가진 것은 우리의 행운이고 우리의 자부심이었습니다. 그의 고난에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 고난에 함께 우리가 했기 때문에 우리는 모두 함께 자부심을 느끼는 것입니다. 민주당의 대통령이 윤석열이 망쳐놓은 나라를 다시 한번 살려야 하는 그 구원의 시간, 그렇게 만들 대통령을 다시 한번 만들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누구를 기대하십니까? 여러분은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 되기를 원하십니까? 지지하십니까? 왜 그러십니까? 저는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 되는 그걸 보고 싶습니다. 지지합니다. 왜? 왜? 동갑이니까? 아닙니다. 짠하니까? 아닙니다. 짠하죠. 정말 짠하죠. 너무 짠하게 고난을 받고 있지요. 그러나 고난을 겪은 정치인은 많습니다. 그러나 고난을 이겨내고 비전을 만들어내고 있는 정치인은 정말 귀합니다.
저는 오늘 이 시간 고난 속에서도 기본사회와 에너지 고속도로의 비전을 여러분께 이야기하고 있는 이재명을 반드시 광주와 함께 대통령으로 만들어 버리자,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게 함께하겠습니다. 박지원, 정동영, 추미애, 김민석, DJ를 만들었던 백전노장들이 함께 뛰고 당원 여러분들이 함께 뛰고 광주가 밀어서 대통령 만들고 정권 교체하고 윤석열 정권을 쓸어버립시다. 도와주십시오. 김민석이 그 중심에 훈련됐기 때문에 대통령을 확실하게 총대를 메고 만들어내겠습니다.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